유학생 멘토링 난타 공연 관람 행사가 지난 삼월 십일일 명동 유네스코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한국인 멘토와 유학생 멘티 간 친목 도모 및 한국 문화 체험을 위한 현장 다녀왔습니다. 광운대학교 외국인 유학생 문화체험 행사가 십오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예술로 다른 나라를 이해하는 징검다리의 현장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WBC 뉴스 이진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명동 유네스코회관에서 유학생 멘토링 난타 공연 관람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한국인 멘토와 유학생 멘티가 국경을 넘어 서로 진정한 우정을 나눌 수 있길 기대합니다. 최하나 기자입니다.
지난 십일 일 명동 유네스코회관 삼 층 난타 전용관에서 광운대학교 외국인 유학생 공연 관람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천십칠 학년도 외국인 유학생 멘토링 프로그램의 공식적인 첫 행사로 지난 삼 일 오리엔테이션 이후 한국인 멘토와 유학생 멘티 간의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날 관람한 쿠킹 난타는 비언어적 뮤지컬 퍼포먼스로 한국 전통 가락인 사물놀이 리듬을 소재로 주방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코믹하게 그려내는 공연입니다. 대사 없이 몸짓으로만 진행되어 외국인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공연으로 유명한 쿠킹 난타. 이날 관람을 통해 외국인 유학생들은 멘토와 함께 한국의 문화를 생생하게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Yeah, I really had fun with this um, Nanta show. Yeah, so I hope that Kwangwoon University will continue to sponsor this kind of programs because this also give us a cultural experience. So thank you very much.
이제 같이 하는 이제 크리스틴이랑 조금 더 담소 나누면서 이곳저곳 여행하면서 조금 더 한국 생활을 즐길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공연 중 외국인 유학생들이 무대 위로 올라가 직접 체험도 하는 등 조금은 낯설 수 있는 한국 문화를 재밌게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인생에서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은 큰 즐거움입니다. 한국인 멘토와 유학생 멘티가 국경을 넘어 서로 진정한 우정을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 KWBC 최하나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광운대학교 외국인 유학생 문화체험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한국을 이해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김수영 기자입니다.
지난 십오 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광운대학교 외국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문화 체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광운대 한국어 문화교육센터 주관으로 진행됐으며 이번 행사에 참여한 유학생들은 나전칠기 소품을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학생 학우들은 교육관 실습실에서 나전칠기가 무엇이고 그것이 한국 문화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한 간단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뒤이어 직접 그린 밑바탕을 따라 나전을 붙여보기도 했습니다.
えー今日あの自分がこう細かい作業をするのが大好きなので、今回も韓国のそういうところに触れられて、うん、面白かったし、自分が没頭できたので、また機会があればやりたいと思います。
처음 보는 재료가 낯설었던 유학생들이었지만 어느새 한국의 빛을 가진 나전에 익숙해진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체험 행사는 완성된 소품과 함께한 기념 촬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예술은 다른 나라를 이해하는 데 징검다리가 됩니다. 오늘의 문화체험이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한국을 이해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KWBC 김수연입니다.
광운대학교 생활체육학과 공팔학번 박인비 동문이 엘피지에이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이번 우승은 박인비 동문의 통산 열여덟 번째 우승입니다. 이한기 기자입니다.
지난 오일 광운대학교 생활체육학과 공팔학번 골프 여제 박인비 동문이 엘피지에이 투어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함께 막판 추격전을 펼쳤던 세계 랭킹 이 위 태국의 에리야 쭈타누간을 한타차로 제친 극적인 우승이었습니다. 이번 우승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로레나 오초아 인비테이셔널 우승 이후 약 십육 개월 만입니다. 박인비 동문은 놀라운 퍼팅 감각으로 마지막 라운드에서만 버디 아홉 개를 잡아내는 등 놀라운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고질적인 손가락 부상과 허리 부상을 훌륭하게 이겨낸 박인비 선수의 우승으로 우리 선수들은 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삼 주 연속으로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이번 우승은 박인비의 통산 열여덟 번째 우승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의미 있는 발자취를 남길 그녀의 발걸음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KWBC 이한기입니다.
광운대학교 산학협력단 업무협력 협약식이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창업 관련 교육 멘토링, 사업화 방법 등을 제공받을 수 있길 기대합니다. 김기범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십삼일 서울산업진흥원에서 광운대학교 산학협력단의 현판식 및 업무협력 협약식이 진행됐습니다. 먼저 광운 미디어 콘텐츠센터, 노크, 인사이터의 현판식이 있었습니다. 올해 일월 상암 디엠씨 산학협력연구센터에 광운 미디어 콘텐츠센터가 입주했으며 올해 삼월 같은 장소에 기업 노크와 광운대학교 동문인 남성준 대표의 기업 인사이터가 입주했습니다. 이에 관련해 세 기관은 현판식과 업무협약식을 진행했으며 이후 산학협력단장과 기업 대표들 간의 협약식 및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식회사 옴니텔 스마트벤처 창업학교와의 협약식이 진행됐으며 협약서를 나눈 뒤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스마트벤처 창업학교는 중소기업청과 창업진흥원을 중심으로 민간기관들이 연계하여 서울, 대구, 경북, 울산 등 여러 지역에서 네 개의 학교로 운영돼 왔습니다. 이번 협약은 우수 청년 창업가 발굴 및 육성을 목표로 하며 이번 협약을 통해 광운대학교에서 창업을 희망하는 재학생들은 창업 관련 교육, 멘토링, 사업화 방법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 웹비즈니스센터랑 스마트벤처 창업학교가 공동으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스마트벤처 창업학교는 어, 전체 한 칠, 팔 개월 정도 이 창업 지원, 생태계 전 과정을 지원해서 어, 사업비 최대 일억 원부터 또는 멘토링, 교육까지 다양한 incubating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광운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광운대학교 산학협력단은 이 세 기관들과의 긴밀한 산학협력 관계 속에서 함께 발전할 수 있는 사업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KWBC 김기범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공학교육혁신센터에서 이천십칠 학년도 지역밀착형 캡스톤 디자인 참가팀을 사월 십사일까지 모집합니다. 본교 홈페이지를 통해 잘 확인한 후 해당 학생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언어교육원에서 봄학기 영어 특강 추가 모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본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기일 내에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복지처에서 이천십칠 년 사월 장소 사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본교 홈페이지를 통해 사용을 원하는 교내 구성원은 기간 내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공학교육혁신센터에서 이천십칠 학년도 감성 캡스톤 디자인 프로그램 참가팀을 삼월 이십팔일까지 모집합니다. 본교 홈페이지를 통해 해당 학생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개강을 맞이한 지 어느덧 한 달이 되었습니다. 따뜻한 봄 기운과 함께 더욱 활기찬 대학 생활이 되길 기대합니다. 저희 KWBC 뉴스는 발빠른 소식을 전하기 위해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